네, 안녕하세요. 책 읽는 즐거움의 신기록 목사입니다. 오늘 4월달 읽은 책을 간단하게 이렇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돈, 탐욕, 신이라는 책입니다. 제이 리처즈라는 분이 쓴 책인데 이 책으로 템플턴 상을 수상한 작가입니다. 자본주의는 문제가 아니라 답이다. 극심한 경제적 불평등의 원인이 탐욕이긴 하지만 탐욕이 자본주의의 본질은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책입니다. 자본주의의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은 자본주의 밖이 아니라 자본주의 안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거죠. 자본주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고 돈, 탐욕, 신이라는 제목처럼 자본주의와 탐욕과의 관계 그리고 종교를 이렇게 어우르는 되게 신선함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유물론적 세계관, 그래서 마르크스주의와 공산주의가 이렇게 비참하게 실패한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데, 그래서 이들이 이해한 관점으로는 부와 어떤 자본이 제로섬 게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이 많이 가지면 한쪽은 적게 가지는 것. 그래서 부자가 되는 과정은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착취한 결과다. 그래서 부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옮겨질 뿐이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어떤 물건의 가격이 책정되는 것도 마르크스주의 같은 유물론적 세계관에서는 노동의 총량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노동 가치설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 책의 가격이 이 책에 얼마나 많은 노동이 들어갔느냐 하는 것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매겨져야 한다는 거죠. 근데 자본주의는 어떻습니까? 노동이 얼마나 들어갔느냐가 그 가격이 아니라 그걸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 물건에 얼마나 가치를 부여하느냐, 가치 있게 여기느냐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집의 건축 비용을 따라서 노동 가치설이 그 지역의 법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집을 지은 사람이 들어간 노동이나 그 비용이 보상받으려면은 50만 달러를 최소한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도 그 집에 대해서 그만한 돈을 지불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개발업자가 자기 노동에 대한 올바른 보상, 정당한 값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누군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그 값을 강제로 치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발업자에게는 자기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우의 값을 받은 거예요. 하지만 마지못해 집주인이 된 사람에게는 어떻습니까? 큰 손실이며 궁극적으로 경제 전체에도 해를 입습니다. 이렇게 되면 개발업자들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무시해버리고 개인의 게으른 일꾼들을 고용하는 등 그들이 마음대로 비용을 들여서 마음대로 집을 짓고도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동가치설에 근거한 경제 강제적인 시장에서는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실제로 이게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노동가치설에 의해서 구소련이 실제로 행했던 주택개발 사업에서 일어났던 일이고, 그 결과는 결국에는 판매자나 그 주택을 구입하는 사람이나 아무도 윈윈할 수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반대죠. 이렇게 가격이 책정되는 방식이 자유로운데 그것들 자체가 서로 윈윈하는 방식이지 누군가 얻으면 누군가 뺏기고 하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유재산이 보장되고 자유로운 경제활동으로 인하여서 지식과 자본이 축적이 되고 부의 총합이 늘어나고 서로 윈윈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자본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정신적인 가치에 가깝고 또 인간의 창의력 같은 보이지 않는 것들에 창출되고 생성되고 거래되고 축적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물론적 신화에서는 부는 그냥 물질인 거고 만들어지지 않고 옮겨질 뿐이라고 믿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부가 창출되고 만들어지는 것임을 역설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자본주의의 본질이 탐욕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탐욕이라는 것의 시작이 개인의 사유재산과 깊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이미 십계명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죠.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런 내용 자체가 어때요? 개인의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있죠. 이미 전제하고 있죠. 그러니까 분명히 내 것과 남의 것이 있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이 주어진 것이 모세 오경 시대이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러니까 자본주의라는 것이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의 정신 같은 책에서 이야기하듯이 자본주의의 발달을 가져온 것은 어떤 탐욕이 아니라 오히려 프로테스탄트의 어떤 윤리 같은 거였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이 자본주의자일 수 있는가? 이런 질문에 명석하게 이렇게 답을 하고 있는 책이죠. 그래서 자본주의에 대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잘못된 신화들에 대한 8가지 항목을 조목조목 반박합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진짜 재미있고 경제학이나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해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쓰여져 있습니다. 고리대금에 대한 이야기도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성경은 고리대금 같이 어떤 돈으로 하는 일은 비도덕적이며 또 이자를 붙이는 것은 착취적인 행위라고 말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으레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은 다른 문제이죠. 그러니까 딱 지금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성경 이야기 중에서도 달란트 비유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맡겨둔 달란트를 찾으러 와요. 그래서 땅속에 달란트를 묻어둔 종에게는 책망을 합니다. 은행에 넣어서 이자라도 받지 그랬냐, 이 게으른 종아 하고 책망하시죠. 그러니까 서창희 목사님의 하나님의 투자 수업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자를 받아가는 자본가가 악인이 아니라 갚지 않는 사람이 악인이고, 물론 성경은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과도한 이자를 붙이는 것도 악을 조장하는 자임을 균형 있게 지적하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꾸어주는 행위, 빌려주는 행위를 정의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갚을 능력이 증명이 된다면 돈을 빌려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생각하면 조금 더 이 문제가 쉬워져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현금을 지원받는 금수저 바보는 별 소득이 없어도, 별 능력이 없어도 20억짜리 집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똑똑하고 노력하며 살아가는 흙수저 전문직은 15억의 집을 빌려서 집을 사서 충분히 갚고도 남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흙수저라서 지금 현금이 없다는 이유로 전 월세만 전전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창희 목사님 책에는 미국의 주요 주들의 어떤 부동산 LTV 비율과 G20 국가들의 LTV 비율을 표로 보여줍니다. 당연히 한국이 압도적으로 낮습니다. 50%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LTV라는 것은 내 소득 능력이 증명이 되면 그 집에 몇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인데, 대부분의 선진국들이 90에서 거의 100%, 심지어 100% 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부동산 중개료부터 시작해서 이런 이사 비용까지 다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능력만 보장이 된다면은. 근데 한국은 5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리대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본주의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단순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깊이 좀 생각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거센 시점에서 오히려 우리가 잘 생각하지 못했던 자본주의의 미덕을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책이고, 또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국가의 역할은 어느 정도까지여야 하는가, 이런 문제도 좀 굉장히 민감한 문제인데, 뭐 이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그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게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물론 자본주의의 부정적인 측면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으로 인하여서 자본주의 자체를 부정하거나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길은 자본주의 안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첫 번째 책이 너무 길어졌네요. 그래서 돈, 탐욕, 신, 이 책은 자본주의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면서 충돌을 겪는 크리스천 청년들에게 많은 인사이트와 지혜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책은 앤 라모트의 마음 가는 대로 산다는 것 이라는 책입니다. 앤 라모트는 진보적인 정치 활동가이자 작가로 알려져 있고, 제가 이 상이 무슨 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구겐하임 문학상 작가 앤 라모트의 행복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림출판이라는 곳에서 출판을 하였고, 행복에 대한 에세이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앤 라모트의 삶을 보아도 그렇고, 글쎄요, 이 책의 제목처럼 마음 가는 대로 그렇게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앤 라모트의 삶은 작가의 표현대로 모든 것에 사실은 금이 가 있는 삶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빛은 그 금이 간 곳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앤 라모트는 예쁘지 않은 못생긴 외모에 또 톡톡 튀는 헤어스타일, 그리고 알코올 중독에 약물 중독, 그리고 남편 없이 아빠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술을 끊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매번 실패합니다. 또 약물에 또 빠져서 살아가고요. 자신의 삶에 우울해하고 약을 의지하고 사랑에 실패하고 아이를 홀로 키웁니다.
이 주인공 작가의 삶이 그래서 그런지 주변 사람들의 삶도 깨어지고 금이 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 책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보라고 한다면은 이 책은 우리 신체의 어떤 배꼽 같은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렸을 때 배꼽의 쓰임새가 뭘까 굉장히 궁금해했던 기억이 있어요. 하루는 이제 배꼽을 손가락으로 이제 후벼 파다가 그 냄새를 맡은 적이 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굉장히 불쾌했고 충격적이었어요. 얘는 정체가 뭐길래 여기서 이렇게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걸까? 아, 역시 인간은 냄새나는 존재인가 봐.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작가는 배꼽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의 배꼽 속 냄새 맡기. 그러니까 이러한 냄새들을 맡는 것은 곧 우리 자신의 한 부분과 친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읽는 순간 내가 내 인생의 이런 면들을 받아들이고 또 용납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예민하고 인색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좀 냄새나고 좀 깨어지고 감추고 싶고 뭔가 남들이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어떤 틀에서 좀 벗어나 버린 그러한 삶이 불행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깨어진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총을 느끼고 주변 사람들의 사랑을 경험하고 거기에 따른 삶의 행복을 아주 적나라하게 아주 센스 있게 또 재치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앤 라모트의 글을, 앤 라모트의 글쓰기 수업이라는 책을 읽고 이 책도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저자가 이렇게 작가가 이렇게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신앙이 있는 사람이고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바로 내가 우리 교회에 바짝 붙어 지내온 이유다. 아무리 속상한 일이 있더라도, 아무리 마음이 허하거나 외롭고 두렵다고 하더라도 내가 다니는 교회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 목소리를 들으면 언제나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공동체, 이런 교회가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 역시도 고약한 냄새도 나는 사람들이고 또 삶에 금이가 있고 깨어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그런 주위의 사람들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음성을 듣습니다. 이런 말도 와 닿아요. 잊지 마. 하나님은 우리 현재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셔. 그리고 이대로 놔두시기에는 우리를 너무나 많이 사랑하셔.
배꼽의 냄새처럼 좀 은밀하고 좀 감추고 싶은 어떤 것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도 슬픔을 왜곡하지 않고 슬픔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 그러면서도 또 재치 있고 또 따뜻한 시선으로 이렇게 자신과 주변에 깨어진 삶을 끌어안는 그런 앤 라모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글쓰기에 관한 책을 쓸 만큼 뛰어난 글솜씨를 가졌고 또 구겐하임 문학상 작가로도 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의 제목 마음 가는 대로 산다는 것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을 그대로 포용하고 안아주는 것. 그래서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은 뜻밖의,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신앙 서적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늘 어떤 정죄하고 비판하면서 신앙생활을 왜 그딴 식으로밖에 못해? 왜 그딴 식으로밖에 못 살아? 다그치고 책망하는 교회가 아니라 앤 라모트의 책에 나오는 앤 라모트가 다니는 그런 교회처럼 좀 넓은 품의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또 이런 센스 있는 교회를 꿈꾸어 봅니다. 네, 마지막 책은 노승수 교수님이 쓰신 핵심감정 시리즈입니다. 세움북스에서 나왔고 핵심감정, 탐구, 치유, 성화 이렇게 세 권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승수 교수님은 신학이 풍부한 경우에 심리학적 이해가 부족하고 또 심리학적 지식은 많으나 신학적 이해가 부족한 경우를 이렇게 이제 교계에서 보게 되면서 제대로 된 신학 체계를 반영한 심리학적인 신학을 고민해 왔다고 합니다. 이 책은 이제 그런 고민에서 나온 책이고 2018년도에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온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구입해서 읽어보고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해 청년들이랑 소그룹으로 같이 읽으면서 토론했던 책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마 탐구편만 이렇게 했었죠. 제가 이번에 한 번 더 읽게 되었던 책입니다. 핵심 감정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이렇게 정의합니다. 한 사람의 사고와 어떤 행동과 정서를 지배하는 중심 감정이며, 그래서 이 감정은 주로 주요 대상으로부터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좌절되었을 때 일어나는 감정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감정이라기보다는 부정적인 감정이고 어떤 심리적인 아킬레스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심리학 용어가 많이 나와서 각주를 부지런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읽었는데 그것도 재미있었어요. 심리학적 용어를 공부하는 것도 재미있었고, 그래서 이 책은 이런 핵심 감정을 어떻게 탐구하고 치유하고 성화의 과정까지 나아갈 것인가 하는 고민이 담겨 있고, 제가 소그룹에서 이걸 해본 결과 자신의 핵심 감정이 딱 이거다, 명확하게 이렇게 정의될 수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도 내 핵심 감정 같은데, 이것도 나에게 해당되는 것 같은데 하는 여러 감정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세 권 전체를 읽어보면 이제 치유와 성화 부분이 이제 되게 좋은 부분인데, 여기까지는 제가 이걸로 소그룹을 해본 경험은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한 권 챕터 챕터 한 권의 한 챕터가 한 챕터씩이 끝이 나면은 토론을 위한 질문들이 나와 있어서 소그룹이나 어떤 독서 모임에서 사용하기에 좋았고, 크리스천으로서 심리학에 대한 관심이 많거나 어떤 상담에 대한 관심이 많거나 성화 없는 삶으로 인하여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성화는 7가지 대제와 또 핵심 감정, 그래서 대요리 문답으로 탐구하고 이해하기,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성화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심리학이랑 연결시키고 있어서 신선하게 읽었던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책을 리뷰해 보았고요. 이것저것 읽고 있는 책은 여러 권 있는데 이번 달은 이 세 권만 소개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